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A7 Lite 8.7 다크 그레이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Wi-Fi 32GB 모델을 68% 할인된 15만 5820원에 득템할 기회. 가성비 최고 태블릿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갤럭시탭 A9 플러스로 더 넓고 시원하게 즐기세요. 삼성 정품 태블릿을 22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64GB Wi-Fi 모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탭 S10 FE 플러스 128GB Wi-Fi 모델 라이트 블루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탭을 득템할 기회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A6 10.1. 넉넉한 저장 공간과 Wi-Fi 기능을 갖춘 태블릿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선명한 화이트 색상에 60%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탭 A7 Lite 8.7 다크 그레이 32GB Wi-Fi 모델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휴대성과 성능을 자랑하는 태블릿을 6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.